현재가 선물이기 때문에 present인 거야. Present란 뜻이 현재이면서 선물의 뜻이잖아. 그죠? 수많은 사람들이 그런 얘기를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변하는 환경 가운데서 가는데, 자, 그럼 너무나 중요한 얘기를 하게 되면 지금 우리나라가요, 일본의 팔십 년대입니다. 일본의 언제라고요? 일본이 팔십 년대 가장 부흥을 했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일본보다 몇 년이 전이냐면 한 삼십 년이 뒤졌어요. 그럼 삼십 년 후에 일본의 모습이 지금 우리나라 보면 딱 맞아. 한국은 더 빠를 거야. 아마 이십 년 정도 보면 돼요. 그럼 이십 년 후에 지금 일본의 모습이 한국이다. 암울해요? 안 암울해요? 한국은 제가 볼 땐 암울합니다. 이십 년 후는. 분명히 암울할 수밖에 없어요. 한국이란 나라가 지금처럼 자녀를 낳지 않고, 지금처럼 결혼을 하지 않고, 지금처럼 인구가 늘지 않고 앞으로 이 시대로 계속 간다면 한국은 이 고령화의 심각성 때문에 너무나 심각해져 버려요. 그래서 지금 예를 들어서 여기 계신 어르신들도 계신데 육십이 넘어갔다. 육십은 청춘이에요, 지금. 반을 깎으세요. 난 서른이다. 자, 어르신들, 난 서른이다. 여러분들 서른이에요. 왜냐면 저희 아버님이 칠십에 돌아가셨어요. 일찍 돌아가셨죠. 근데 그땐 일찍 돌아간 게 아니었어. 십 년 전에는. 아세요? 그때는 일찍 돌아가신 게 아니었어. 근데 지금 봤을 때 일찍 돌아간 거지. 우리 아버님이 일찍 돌아간 게 아니라 그냥 남자 조금 일찍 돌아가셨어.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근데 지금은 엄청 일찍 돌아가신 거지. 지금 보면. 저희 아버님 지금 살아계시면 팔십이 넘으셨으니까. 어머니도 그 동일하게 칠십 세 때 돌아가셨거든요. 그러니까 어머니 아버지 돌아가실 때만 해도 어머니 아버지 일찍 돌아갈 생각을 못했어요. 근데 우리는 몇 세까지, 백 세까지 살아야 돼요. 그러니까 뉴스킨 사업은 긴 게 아니에요. 늦은 게 아니에요. 이거는 그냥 가면 돼. 내가 지금 얘기해 드린 대로. 창업 마인드 가지고 지켜나가면서 하나씩 하나씩 만들어가면 돼요. 그러면 내가 teammate가 되면서 그 블루 다이아몬드 중에서 제가 인상 깊게 봤던 사장님이 한 분이 양승남 사장님인데 그분이 그 얘기를 하더라고. 본인은 핀으로 올라간다는 마인드로 이 사업을 한 게 아니라 매일매일 최선을 다하고 기쁨으로 살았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핀이 올라갔다고 그러시더라고요. 저는 그 말에 공감을 해요. 그냥 내가 이 사업이 재밌고 즐기면 되는 거예요. 이걸 즐겨야 돼요. 이게 뭐 고통이다, 뭐, 뭐 올라간다 이런 생각을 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왜냐하면 현재가 선물인데 이걸 즐기지, 즐기지 않을 이유가 하나도 없는 거죠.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아까 다시 얘기해서 일본이 팔십 년대에 엄청난 부를 창출했다 그랬잖아요. 우리나라도 일본이 지금 팔십 년대거든요. 자, 그런데 이 여러분 잘 알겠지만 이 건강식품이 언제까지가 발전하냐면 이만 불에서 삼만 불 시대예요.
제가 알고 있는 사장님들 뉴스킨 쓰라 그러면 소비자 써도 사업은 절대 안 해요. 그 사람들은 자산이 오백억이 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돈을 초안세에서 뉴스킨 할 생각을 안 해. 뭔 말인지 알죠? 그 다음에 너무 또 돈이 없는 사람도 뉴스킨 제품을 못 쓰기 때문에 또 힘들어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뉴스킨은 어떤 사람이 되냐면 중상층에서 중류층이 되는 거거든요. 근데 삼만 불이 넘어가면 중류층이 무너져요. 완전히 무너져요. 지금도 일 대 구십구거든. 일 대 구십구는 무슨 얘기냐면 일 퍼센트는 삼십억이고 나머지 사람들이 평균 일 점 칠억을 가지고 있는 게 지금 현 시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이런 상태에서 앞으로 여러분들이 지금 가는 시간이 굉장히 소중한 시간들이라는 거죠. 그 소중한 시간 동안에 여러분들이 여러분 걸로 만들어가고 사람을 만드는 방법을 배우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을 얻고 내가 철학을 가져가야 되고 내가 마인드로 확실하게 심어져서 내가 명확한 미션과 비전을 가지고 여러분의 인생의 길을 갈 때 의식이 높아지는 거예요. 그 의식이 높아지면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수준이 높아지기 때문에 사람 들어오는 게 굉장히 빨라진다는 거죠. 왜? 내가 이미 제품 경험 다 해봤어. 그 다음에 런칭시키는 건 내가 마인드가 돼 있기 때문에 굉장히 빠르게 가고 그 사람은 내 열정을 못 따라온다는 거야. 핀 때문에 따라가는 게 아니라. 핀 때문에 따라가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이 뭘 보고 따라온다고요? 열정 붙잡고 따라온다는 거죠. 그냥 그건 뭐냐면 뉴스킨 사업을 하면서 인생이 바뀌니까 삶이 변화가 되니까 사람들은 그 변화된 모습을 보고 움직이는 거지 변화되지 않은 모습 보고 움직이는. 그러니까 중요한 건 뭐냐면 내가 변화가 되지 않으면 사람은 움직이지 않는다. 따라 내가 변화되지 않으면 사람들이 안 움직인다. 그러니까 내가 변화가 돼야 그 사람이 움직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teammate가 되신 분들은 내가 변화가 됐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움직여서 teammate 됐다는 거죠. 공통적으로 보게 되면 teammate 되신 분들을 보게 되면 어느 수준까지는 굉장히 어려움을 겪다가 막판에 가서는 굉장히 속도가 붙는 걸 볼 수 있어요. 그게 왜 그러냐면 시스템이 구축이 돼서 어느 순간에부터 내가 인성이 되면서 붙는 거예요. 그게. 처음엔 내가 인성이 안 됐고 내 자신도 긴가민가한 시간이 너무나 오래 걸렸고 그 환경이 바뀌는데, 근데 뉴스킨 사업은 내가 언제까지 보게 되면 이천이십육 년까지 봐요. 성공할 수 있는 시점이. 언제? 왜냐면 이천이십육 년 이후에 가면 한국은 이미 삼만 불 넘어갔고 사만 불 넘어가고 시장 형성 자체가 이미 벌써 포화된 상태로 가버린단 말이야. 그러니까 지금 뭐 바디갈바닉 나오고 막 시장이 막 형성돼서 신제품 막 런칭될 때 여러분이 여기서 그냥 바로바로 움직여서 액션에서 취해줘야 돼요. 그 대신에 취해줄 때 아까 내가 얘기한 사람을 본 눈을 키워주면서 액션을 취해야지 사, 사람을 볼 줄도 모르면서 액션을 취하면 오히려 상처만 더 준다는 거죠.
속도라는 것도 이에요. 왜 남들은 왜 다 여기 와가지고 다 열심히들 다 강의를 잘 듣고 하는데 왜 내 파트너들은 와가지고 맨날 도망만 다니고 안 되냐. 이거는 뭐냐면 그 사람의 성향 파악을 내가 제대로 못했기 때문에 그런 일이 발생한 거거든. 제가 아까 부자의 철학 중에서 두 번째가 뭐라 했어요? 모든 문제는 나 자신에게 있다고 그랬죠. 모든 문제는 나 자신에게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사업을 성공하는 거의 가장 핵심은 모든 문제는 나 자신이 있는 것 때문에 내가 인정하면서 시작된다는 거죠. 내가 그릇이 아직 안 됐기 때문에 내가 그릇을 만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성공학 강의도 좋지만 여러분들 이제 체계적으로 공부할 필요가 있습니다. 전문가한테. 체계적으로 배울 필요가 있어요. 체계적으로 여러분들 시스템을 만들어가야 돼요. 그러지 않으면 여러분들이 책을 백 권, 천 권 읽는 것보다 제 강의 한 번 듣는 게 훨씬 나을 거예요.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왜냐하면 강의를 통해서 열정을, 제 열정을 받고 그 열정을 여러분들이 가져가가지고 그걸 가지고 미션을 만든 거거든. 그래서 저는 미션과 비전을 통해서 그 사람의 갈 길과 방향을 잡아줘요. 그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제가 돈 벌려고 하는 거 아니에요. 저 돈 벌려고 하려면 부자 컨설팅하지 강의 안 합니다. 부자 컨설팅 돈을 훨씬 많이 벌어요. 강의는 제 사명이에요. 사명. 강의는요, 제가 사명 가지고 하는 거예요. 강의는 제가 사람을 만들기 위해서 사, 사명을 가지고 그 사람 부자 만들어주려고. 저는 단순히 물질적인 부자, 전 주식도 잘 알고요. 부동산도 잘 알고 재테크도 잘 알아요. 그래서 getting rich도 합니다. 하지만 그것보다 더 가치 있는 게 뭐냐면 사람을 성공시키고 자신감을 심어주는 거예요. 뉴스킨은 그거 하나만 확실해지면 성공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세 번째는 너무나 많은 기회가 있다는 거예요. 지금은. 지금은. 언제는요? 지금은. 중요한 건 지금이에요. 지금. 지금이에요. 지금. 나중에 아니라 지금이에요. 저는 뉴스킨이 굉장히 사장이 사, 빠르게 갈 거라고 보고 있어요. 왜 빠르게 갈 거냐면 경제가 어려워지기 때문에 경제가 어려워서 사람이 대안이 없어서 네트워크 마케팅을 많은 사람들이 유입이 될 수밖에 없어요. 지금 현실에. 대안이 없어 지금. 대한민국이 어떤 정도 현실이냐면 자영업자들이요. 삼억에서 오억 정도 돈을 투자하잖아요. 그러면 한 달에 많이 벌어야 오백만 원 벌어. 육백만 원 벌어. 지금 현재 그래요. 한국 현실이. 대기업의 샐러리맨들이, 저 대기업 출신이거든요. 저 현대 출신이에요. 제 친구가 부장인데 연봉이 일억이래요. 세금 떼고 차 떼고 포 떼고 다 떼고 나면 사백만 원 갖고 간대. 사백만 원 가져가면 자녀 학자금 내고 뭐 하고 나면 자기도 빠듯하다고 그러더라고. 연봉 일억짜리가. 그래서 그 친구도 내일 모레 잘려. 그럼 대안이 없어, 걔도. 그 대기업이 얘기하는 거 대기업. 중소기업도 아니고 대기업이에요.
<laughs> 당연히 오라고 그래야지. 그죠? 계속 전파해야죠. 계속 전파하셔야 돼요. 그래서 꿈을 심어줘야 돼요. 기회를 계속 줘야 돼요. 계속 기회를 주고 그 사람에게 시스템과 흐름을 만들어줘야 돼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내가 그릇이 안 되면 사람이 안 움직인다 그랬죠. 그죠? 내가 그릇이 돼야 된다는 거지. 그래서 여러분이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나를 먼저 알아야 돼. 나를. 제가 시간이 되면 다 테스트해가지고 할 텐데 여러분들 개개인이 다 테스트해보고 여러분들 주변 사람도 테스트할 줄 알아야 되고 여러분들이 사람을 딱 보게 되면 그 사람이 읽을 능력이 있어야 돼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냐면 이제는 돈을 볼 수 있는 능력이 있어요. 돈. 돈에 대한 통찰력. 다이아몬드까지 갔는데도 불구하고 신용불량자 된 사람들이 봤어요. 변호사, 판사, 회계사 이제는 중요하지 않아. 지금은 얼만큼 자기관리를 잘하고 자금 관리를 잘하는 사람이 성공하는 거예요. 아주 중요하죠. 돈을 잘 다루지 못한 사람은 어려워. 따라서 돈을 벌고 불리고 쓰고 빌리고 나누는 힘을 기르자. 다시 돈을 벌고 불리고 쓰고 빌리고 나누는 힘을 기르자. 굉장히 중요한 얘기예요. 돈을 벌고 불리고 쓰고 빌리고 나누는 힘을 길러야 돼요. 그러면 돈에 대한 철학이 딱 씁니다. 돈을 가지고 내가 어떻게 써야 되고, 돈을 가지고 어떻게 불려야 되고, 돈을 가지고 내가 어떻게 빌려야 되고, 돈을 가지고 내가 어떻게 내 자산을 만들어갈 것인지. 뉴스킨은요, 뉴스킨 통해서 자산 증식도 같이 가야 되거든요. 그래야 이 사업이 더 커져요. 천만 원을 벌면 뭐하냐고 다 써제끼는데. 그럼 핀 가도 소용없는가 그거는. 그죠? 천만 원을 벌어서 다 쓰면 항상 천만 원에서 핀 유지되나? 어렵죠. 자기가 인격이 안 되면 천만 원 갖다도 떨어질 수 있어요. 그게 사업이에요. 그래서 teammate가 돼도 계속 끊임없이 이 사업을 하는 거야. 세상은 모르는 거거든. 이러다가 갑자기 무슨 뭐 진짜 일본의 쓰나미 같은 게 올 수도 있는 거고. 그 세상을 우리가 어떻게 알아요? 그죠? 하지만 중요한 거는 내가 열심히 하면서 최선을 다하면서 많은 사람들하고 어울리는 거에 감사와 기쁨이 있는 거지. 그러면 돈은 자동으로 따라오는 거고 거기서 내 거를 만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그것이 바로 수많은 기회를 만들어가면서 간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부자스쿨 강의를 하는 목적은 어, 여러분들을 일단 부자로 만들고, 두 번째는 이 엄청난 기회에 여러분 소득 증대와 자산을 증식시키기 위해서 제가 이 강의를 하는 겁니다. 박수 안 칩니까? 네.
여러분 강의 재밌어요? 네. 저 원래 강의를 굉장히 오랫동안 하는데 이거 한 시간 반짜리 강의잖아요. 한 시간 반짜리니까 어, 맛배기만 강의를 할게요. 그리고 또 다음에 또 공개스쿨 강의 또 있고요. 항상 있는데, 아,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사업하는데 성공한 요인이 세 가지라고, 그죠? 창업자 마인드, 그 다음에 사업장 아이템. 사업장과 아이템 이미 됐어요. 여러분들 창업자 마인드만 바꾸면 됩니다. 그죠? 창업자 마인드를 시간을 투자해서 바꾸셔야 돼요. 혼자서 바꾸기 쉽지 않을 거예요. 예, 뭔가 내가 나를 만들어가면서 가셔야 됩니다. 정신적, 물질적으로 부자 되는데 이런 여러 가지 요인이 있는데, 아까 이게 말씀드렸듯이 사람, 창업, 건강, 돈. 건강은 이미 뉴스킨이 게임 끝났잖아요. 그죠? 저는 뉴스킨 제품을 보면서 요새는 경악을 하고 있어요. 경악. 경악. 정말 대단하다. 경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진짜 경악할 수준이고, 여러분은 이 많은 것 중에서 이거 하나만 잡으면 되는 거야. 뉴스킨은 결국 사람을 통해서 돈을 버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소비자로서 대리점 사장으로만 끝나지 않으려면 여러분들이 인격적으로 변화가 되고 사람으로서 자신을 갖춰주는 시간이 필요하다는 거죠. 그거는 이제 배워나가야 돼요. 체계적으로 쫙 배워나가야 됩니다. 하나씩 하나씩. 그냥 되는 게 아니에요. 여기선 제가 맛배기만 잠깐 말씀을 드렸지만 시간적으로 좀 필요해요. 그죠? 그 다음에 블루오션이죠. 바디 갈바닉, 바디 트리오. 그죠? 이 시장은 블루오션이에요. 이 시장은 누가 뭐래도 블루오션입니다. 그건 뭐 제가 얘기 안 해도 유정한 어? 블루 다이아몬드께서 수없이 얘기하셨으니까 넘어갈게요. 남성과 여성과의 차이는 간단해요. 여성은요, 말이 필요 없어요. 따라서 백문이 불, 불여일견이면, 그죠? 백문이 불여일견이죠. 근데 뭐가 있죠? 따라서 백견이 불여일촉이다. 무슨 얘기냐면 남성은요, 여기다가 딱 앉혀놔야 돼. 그래가지고 이 사업을 듣게 만들어야 되고 비전을 주게 해야 돼요. 근데 여자는 여기 안 앉아 있어도 비전을 봅니다. 왜냐면 여러분들이 만나서 스킨십 하면 돼요. 그냥. 만나서 제품 쓰게 해주면 돼요. 그래서 대부분의 사업자분들 와서 브리핑 하시는 거, 성공한 분들, 블루다이아몬드급들, 여성분들이 와서 여기서 서면 대부분이 나는 우리 아이가 뭐 아토피가 걸렸는데부터 시작해서 전부 다 제품을 쓰는 것부터 시작했어요. 왜냐하면 제품을 써봐서 좋으니까 필이 꽂혀서 온 거지. 그죠? 그러다가 대안이 없는 거죠. 어느 순간에 가서 내 사업이 잘 되다가 어느 순간 사업이 안 돼. 그러니까 미래가 불안하니까 사업을 보고 여기서 뛰어드는 거죠. 뭔 말인지 알죠? 야, 이 정도의 제품력이면 내가 한번 해볼 만하겠다 이러면서.